주가에 대한 외부적 변수에 의해서 움직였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나 이거나 다 똑같아. 그냥 차익 매도야. 차익 매도에 대한 빌미야. 차익 매도. 차익 매도에 대한 빌미야. 그렇죠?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는데 안 팔고 싶어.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더 팔고 싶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다고 해서 계속 빠져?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빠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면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어떤 종목이 항구적으로 유리한 그런 상황일까? 이런 걸 찾아내는 게 맞겠지. 그치? 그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던져드리는 거지. 던져드리는 그런 부분에서 규정과 룰을 지켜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여건에 저는 이런 종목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한번 봐보세요. 이거 지우고. 요거는 이제 삼성전자 이런 종목, NC소프트 이런 종목, 이런 종목도 좋아합니다. NC소프트. NC소프트 실적 잘 나왔다라고 나왔어요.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한다면 향후에 NC소프트가 그동안 움직이지 못했었던 상황에 좋은 게임을 개발을 하거나 내부적 부분이 분명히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원익 IPS 같은 거, 원익 IPS. 으이짜 내려오자. 이런 것들. 꾸준히 움직이는 것. 이런 것들은 뭐 당장에 저걸 사거나 그러지는 않아. 전 두산 테스나 살 거거든요. 두산 테스나 팔았으니까. 응. 못 사겠어요? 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쵸? 저는 이거 분명히 얘기를 했고 내려오는 부분에 샀어요. 그래서 여기서 팔았거든요. 그래서 20% 수익 나는 거야. 20%. 지금 내려오면 사고 싶은데? 기다리는 것 뿐이야. 올라오면. 안 살 수도 있어, 근데. 다른 걸 살 수도 있잖아. 지금은 이걸 보고 있어. 그렇잖아, 이렇게. 샀는데 안 샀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진짜 안 샀어. 사고 있는 종목은 잘 얘기 안 하잖아, 제가 지금. 얘기하더라도 그런 언급을 안 하지. 그쵸? 네, 방송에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지. 잠깐만요. 대원전선 황금 라인에서 매도했어요? 오, 그거는 잘 매도하셨어요. 저는 매도 안 했어요. 네. 저는 솔직하게 얘기한다니까요, 이렇게. 저는 매도 안 했어요.
봐보세요. 대원전선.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근데 이런 부분 나 많이 봤거든. 더 내려도 상관없어. 난 기다릴 수 있거든요. 수익 중인데 왜 못 기다려? 수익 금액이 줄은 것뿐이야. 저는 여기에서도 매매했었어. 여기서도 매매했었어요. 이거 수익 보여줘요? 이거 수익 보여드릴 수 있어요. 여기서 매매해서 아, 수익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다시 사갖고 수익 난 거야, 이거. 이거 며칠이야? 1월 13일? 요거 지금 갖고 있는 거고. 1월 13일 거 있을걸? 잠깐만요. 자료 찾으면 있어. 1월. 며칠이라고 했어? 1월. 여기 있잖아. YG 플러스고. 이거 무슨 종목이지? 대원전선? 대원전선 있을 텐데. 여기 어디? 제가 찾아서 뭔가 알려드릴게요. 있어. 여기 있네. 찾았어요. 1월 13일 찾았어. 대원전선. 보실래요? 보여드려요? 봐봐봐. 저희가 보여드릴 테니까. 일자. 요거를 끄고 다시 키면은 작게 나오더라고. 나오는구나. 봐봐봐. 봐봐. 1월 13일. 저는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라니까, 지금. 봐보세요. 이거 1월 13일 맞지? 신학수. 그쵸? 대원전선 목표 3,800원. 항상 목표가는 있습니다. 목표가 오면 매도 문자 드릴게요. 대원전선 수급력 유입증 매도시 문자 드릴게요. 목표 3,800원입니다. 이 시간을 보면 돼요. 시간. 9시 2분서부터 9시 50분이면 그건 1시간 지나갔네. 대원전선 상승력 셉니다. 3,800원 추적합니다. VI 3,720원입니다. 발동되면 3,800원 부근에서 반 매도. 반 나오죠 벌써. 50% 매도. 그쵸? 3,800원 넘었어요. 대원전선 3,900원 위에서 전략 매도. 12시 40분이야. 그쵸? 여기 제가 9시 20분서부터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3,900원 넘었어요. 재매수 조율할게요. 29.34%, 29.34% 수익 확정. 12시 57분. 점심시간에 했네. 이날이잖아, 그게. 이날. 안 샀어, 그리고. 황금라인이 들어오게 샀어. 지금 이거 눌렸다가 움직인 거거든? 여기야. 지금 손실일 것 같아, 제가? 수익이에요. 제가 목표가에 팔면은 이거 25%에서 30% 수익률 날걸? 지금이 손실이냐고. 그러니까 여유 있지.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 있잖아. 여기에 몰빵했어? 그렇진 않거든.
이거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할 거냐 이거야. 그런 거를 보시라니까. 이런 부분 진짜 많아요, 이게. 그 다음날 팔고. 제가 찾으면은 요 부분 나온 거 있을 텐데, 잠깐만요. 그 부분 나온 거 있을걸요? 제가 그렇게 해서 판 거? 있어? 여기 있네, 이거. 에코플라스틱. 이거 봐보세요. 여기. 이거 여기 이날 팔 수도 있었어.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서 요날 파는 거야. 그게 20%야, 에코플라스틱. 이거 보여드릴까? 이거 에코플라스틱? 다 똑같아. 매매하는 거. 그렇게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거지. 봐봐봐. 똑같잖아, 지금. 제가 여기서도 팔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산 거야. 여기까지 올라와서 안 팔았어. 그 다음날 팔았어. 근데 더 올라갔네? 더 올라갔잖아. 지금 여기서 샀을까? 아직 안 샀어. 살 의향은 있어. 살 의향이 있다고. 살 의향은 있어. 지켜보고 있는 거야, 지금. 지켜보고 있다가 안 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뭐가 있어야 돼? 현금이 있어야지. 이런 것들을 보라니까요. 어떤 식으로 매매할 건가. 이런 것들을 보라고. 맨날 이거 종목 하나 줘요. 그게 아니지. 제 방송은 그런 방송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는 방송이잖아. 아, 오전 낮에도 어떤 분이 왜 반말 쓰니? 제가 반말 썼어요? 한 번이라도? 그때만 들은 거지. 그치? 그렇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조급한 거야. 빨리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하나 줘. 하나 줬는데 안 가. 아, 왜 CJ 대한통운 안 가요? 저 안 샀어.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갈 가능성은 있잖아. 그렇게 해서 만들어 가야지. 안 그래요, 귀창누님? 코세스 잘 가던데? 고생하셨네요. 그죠? 저는 그 전에 팔았는데. 그쵸? 지금은 다른 쪽에 수익을 내고 있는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잖아. 그게 잘못된 게 아니지. 그쵸? 견딜 수 있으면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쵸? 아, 그래. 오늘 아침에요. 400 수익 났다가. 자, 아, 이거 이런. 아, 아침에 400 수익 났다가 장마판에 450 손실? 우울한데. <laughs> 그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그래요. 저도 그래요. 근데 하루하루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말 진짜. 예. 잠깐만요. 아침에 외국인들이 10억 운을 하니까 어쩔 수 없죠. 뭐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나 저렇게 얘기하나 움직이는 그런 여건에서 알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닐 테니까, 그렇죠? 그거를 뭐 넌지시 알려주고 움직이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현재의 시장에서 흔들려서 밀렸어. 흔들려서 밀린 종목이 아주 쓰잘데기 없는 주식이야. 허접한 주식이야. 그럼 당장이라도 버려야 돼. 지금 현재 상황에서 눌렸어. 아, 이게 올라와야 될 주식인데, 아, 이거 10억 얘기해갖고 내렸네. 그럼 그거 풀리면 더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견딜 수 있는 거지. 그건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싸게? 그렇죠. 내일 또 10억 내기하면 어떻게 떨어지면 그냥 기다렸다가 사. 움직이는 부분을 찾아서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면은 훨씬 더 편하잖아. 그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항상 뭐 저는 이거 아직 안 샀어요. 매매에 대한 여건, 이거 아까 그거 설명하다가 저기 한 거고요. 있는 종목이나 없는 종목 이런 부분을 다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그래서 저는 투자 전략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까? 이것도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투자 전략에 대한 부분에 정책적 요소가 들어가는 종목들은 괜찮아요. 오늘 증권주, 금융주 이런 것들이 올라온 거는 정책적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 그렇고요. 그리고 뭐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라 보는 종목이에요. 솔브레인. 이런 종목도 이제 다 보는 종목이라고 지금. 지금 봐보세요. 움직이잖아 이거. 이렇게. 이게 솔브레인이거든. 솔브레인. 4,000원 플러스. 근데 이거나 지금 이거 봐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에코플라스틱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뭐가 다르냐고. 거의 비슷한데. 그렇죠? 어디서? 황금 라인에서. 황금 라인에서 봤으니까 지금 두 번 매매했잖아 벌써. 그치? 네. 얘는 지금 벌써 여기서도 매매했고 여기서도 매매했고. 일단 이거 봤잖아요. 이거 제가 아직 안 샀고. 오면은 매매할까? 이거 수익 보여줘요? 이거 수익 보여줘? 다 보여줄 수 있어. 매매 나간 문자까지 다 보여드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적 부분에 의해서 만들어가는 전략적 요소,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그렇죠? 저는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라니까. 그래서 솔브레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얘기했었던 부분에 있는 종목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원익 IP, 솔브레인, 두산테스나 마찬가지고.
그럼 왜 그쪽이냐 이거지. 그게 삼성전자, 그렇죠? 협력업체, value chain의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공통점을 갖고 있잖아. 그렇죠? 이슈에 대한 공통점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공통점을 갖고 있지. 황금 라인에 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면 전략이 세워진다. 특히 몰빵하면 안 돼요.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어떤 부분을 분산해야 돼? 리스크를 분산해야 된다고. 그래서 목표와 손절가, 그리고 테마에 대한 형성이 포트 안에 들어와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해요. 그러면 그 테마에 대한 형성을 어떻게 볼 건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테마에 대한 형성된 부분을 제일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빅스노볼인 거야. 이걸 구독해 놓으라고 그래요. 뉴스에 대한 부분에 새로 나온 뉴스가 바로 그냥 들어갈 테니까. 그치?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죠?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느끼는 상황이에요. 느끼는 상황이니까 매매에 대한 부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은 운용에 대한 여건과 그 종목에 대한 부분에서 그러면 어느 쪽이 제일 유리하겠느냐라는 거죠. 제가 얘기한 것처럼 삼성전자의 value chain 10종목 알려드렸잖아요. 10종목이 적어요. 20개 알려드려. 300개 알려줘도 똑같을걸. 서너 개 알려줘도 거기서 수익 나는 건 수익 나는 거야. 그렇죠? 10종목이면 괜찮아. 저는 10종목 중에서 3종목을 매매했다고. 알려줬는데 매매한 사람도 있고 매매하지 않은 사람이 있잖아. 근데요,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야. 벌써 그 한 종목은 두산테스나는 수익을 내고 지금 다시 살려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두 종목들도 손실일까요? 수익일까요? 수익이야. 오늘 이렇게 빠진다고 해도 흔들림이 없잖아. 그렇죠? 수익이라고. 그냥 팔아도 돼. 수익 금액이 약간 줄어드는 것뿐이지. 그렇죠? 이게 지금 계시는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여유롭게 다가가서 조금 더 편하고 주식시장에 전전긍긍하지 않고 이쪽 저쪽 종목 구걸하러 다니지 않고 자신 있게 계좌를 만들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어 놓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 갖춰 놓는 부분을 어디서 배울 데가 없더라고.
저는 마스터 PB였고 신입사원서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잖아. 그래서 제가 지점장이었을 때 들어와 있는 신입사원들한테 그런 걸 교육시켰어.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면서 손 붙잡고 같이 가면 돼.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어. 그쵸?